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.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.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.
바울은 성도는 연약하여 무엇을 위해 간구해야 할지 그 방법조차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성도의 연약함을 도우사 간구할 힘을 주시며 또한 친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신다는 사실을 이십육, 이십칠 절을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의 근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성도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결국은 선을 이루게 될 것임을 확신 있게 선포하고 있죠. 즉 바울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과 그분의 신실하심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어 성화의 가정에 있는 우리가, 너무나 연약한 우리가 반드시 영화롭게 될 것, 곧 성도의 구원이 확실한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선언하며 우리를 위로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해 보는 건 어떨까요? 하나님, 언제나 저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항상 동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의 손을 붙잡고 날마다 기쁨으로 걸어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소서.